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판도라의 경리실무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 집합건물 공동주택 회계 및 관리 전문 카페 이지집합건물 회계 컨설팅에 올려드린 내용입니다. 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데, 다정한 댓글 부탁드릴게요. 내용은 상반기 근로소득 간이지급 명세서 제출 방법, 제출 시기는 언제죠? 칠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자, 첫 번째로 근로소득 간이지급 명세서 제출 시기는요. 이천, 어, 어떻게 써 있어요? 여기 보면 지급일이 속하는 마지막, 지급일이 속하는 반기의 마지막 달의 다음 달 말일이라고 쓰여 있죠. 즉 일월부터 유월분에 대해서는 다음 달 말일인 칠월 삼십일일까지 제출하라는 의미입니다. 요번엔 칠월 삼십일일이 수요일이네요. 그러니까 칠월 삼십일일까지 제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나머지 뭐 근로, 퇴직, 사업, 종교인, 연금 계좌 이런 거는 다음 연도 삼월 십일까지. 그리고 간이지급 명세서 거주자의 사업소득은 지급일이 속하는 달에 다음 달 말일까지. 사업소득이에요. 그다음 이런 근로소득도 다음 달 말일까지. 그다음 이자 배당, 기타 소득 등 그 밖의 소득은 지급일이 속하는 연도에 다음 연도 이월 말일까지 제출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엑스피이알피든 아니면 여러분들 각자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에서 간이지급 명세서 출력물 이제 인쇄를 할 거예요. 엑스피이알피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인사에, 인사급여에 급여조에 들어가시면 여기 명세서 출력이라고 있고요. 여기에서 간이지급 명세서 여기 이제 여기 명세서 출력에 들어가세요. 그래서 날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유월분까지 봐야 되겠죠. 그리고 출력물은 간이지급 명세서 상반기 제출용으로 해서 인쇄를 하는 겁니다. 인쇄를 하면 이렇게 나오겠죠. 뭐 상호, 법인자, 뭐 주민등록 번호, 소재지, 전화번호, 귀속연도, 상반기냐, 금액이 얼마냐 해서 이렇게 쭉 나오겠죠. 이 내용을 이제 참고로 해서 먼저 출력을 좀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간이지급명세서 자료를 저장을 할 건데요. 어디 가서 하냐? 여러분이 연말정산하는 곳 있잖아요. 거기 가서 할 겁니다. 인사급여에 연말정산에 여기 정산디스크 작성이라고 맨, 맨 밑에 있잖아요. 우리 요걸로 해서 우리 지급명세서도 제출하잖아요. 여기 들어갑니다. 그래서 정산디스크 작성에 이천이십삼 년 사 년도 들어가서 나머지 거 다 채우세요. 전체로 하고 재직구분 전체, 작성일자 칠월 삼일, 그다음 담당 부서, 여기 꽃 펴친 거는 꼭 해야 돼요. 파일 구분은 가, 간이지급명세서 근로소득 상반기 이렇게 해서 입력합니다. 여기서 정산디스크 작성을 하는데요. 여러분 이 내용이 실질적으로 내가 지급한 내용과 동일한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여러분 하는데 여러분 헷갈리 요거를 반드시 정당 디스켓을 우리 연말정산도 어떻죠? 반, 이름 바꿔야 되나요? 안 바꿔야 되나요? 안 바꿔야 되죠? 이름이나 확장자명 바꾸시지 말고 그대로 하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홈택스에 로그인을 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지급명세서 자료 제출 공익법인이라고 써있죠? 여기 들어갑니다. 그래서 일용 간이 용역 소득자료 제출 여기 들어가면 여기 지급명세서 나오죠? 여기서 변환 파일 제출을 눌러주는 겁니다. 그래서 사업자 등록번호 누르시고 지급명세서 선택해서 간이 지급명세서 근로소득 누르시고요. 상반기로 누르는 거죠. 그렇게 한 다음에 지급명세서 파니, 파일 변환하는 거를 이제 업로드를 할 거예요. 그래서 변환 파일에서 간이지급명세서 정기신고한 다음에 지급명세서 파일 전환 선택해서 눌러서 아까 우리가 바탕화면에 저장해놨던 우리 확장자명과 그 파일명 우리 그 바꾸지 않은 걸 여기다 넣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파일 검증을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파일이 오류가 없이 작성됐는지 확인하는데요. 대부분 이게 뭐 그 오류 없이 거의 되죠. 혹시라도 뭐 주민번호라던가 기타 이름이라던가 이런 것들 혹시 잘못됐다면 수, 그 수정하셔서 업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상이 없다면 출력하셔가지고 잘 보관해 놓으시면 되겠죠. 옛날에 간이지급명세서 제출 안 해가지고 이제 문제가 된 적이 있었죠, 여러분. <laughs> 여러분들 업무 잘 보시고요. 칠월 삼십일일까지 늦지 않게 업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행복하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내일은 더 행복하실 거예요. 저희 유료 회원은 그 판도라경리실무 유료 회원은요. 우리 이 영상 보시는 중에 밑에 가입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저희가 골드링과 그 다음에 실버링 이렇게 두 가지 종류로 운영하고 있고요. 옛날에 오래 그 저희가 교육받았던 내용들이라던가 제가 별도로 제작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업로드 해드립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가입해서 들어보세요. 매월 매월 신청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도 안 해봐서 잘 모르겠고요. 일단은 어 거기 유튜브에서 가입 신청하시고 내가 이거를 신청할 거야 뭐 이렇게 해서 눌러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진짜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도 이제 자야겠네요. 행복하세요.